오늘 말씀 제목은 레위지파입니다. 아, 민수기를 이제 시작했습니다. 광야에 나와서 아, 어디로 가죠? 정확한 목적지가 있죠. 네, 가나안이라는 목적지를 따라서 모세라는 지도자를 따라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가운데 어제는 첫째 날 이제 뭐였습니까? 지도자를 지파별로 세우고 이제 계수하고 이십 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고 다 이제 열두 지파를 세웠는데 한 지파만은 오늘 말씀처럼 예외로 하는 지파가 나왔죠. 그 지파가 오늘 레위 지파입니다. 그 레위 지파에 대한 영적 비밀을 확인하고 이 비밀을 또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지 하나하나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제일 먼저 방금 나온 것처럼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다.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다. 사십칠 절 그러나 나와 있죠. 이제 열두 지파의 계수를 이십 세 이상 싸울 만한 군사들을 쫙 계수한 이후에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다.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십구 절에도요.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넣지 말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하나님의 뭐 완벽한 계산과 모든 시간이 있었겠지만 원래 야곱의 아들이 열두 명이잖아요. 그 가운데 어 당연히 요셉이 들어가면 열두 명이면 레위까지 들어가면 딱 맞거든요. 근데 레위를 뺀다. 그럼 열한 명이 되잖아요. 그럼 열한 지파인데 열둘이라는 숫자를 꼭 맞춰야 되거든요. 그게 <laughs> 완전한 숫자고 또 신약으로는 열두 사도로 연결되고, 그래서 뭐 이미 하나님 아셨겠지만 요셉을 두 몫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열두 지파를 들어가게 됩니다. 요셉만 어, 요셉의 아들이 쉽게 말하면 두 지파로 들어가는 거죠. 같은 그게 계, 계층이 돼버리는 거죠. 원래는 조카들인데 같이 삼촌들하고 어떻게 보면 같은 급으로 돼버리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열두 지파를 맞추되 굳이 왜 그렇게 했냐. 당연히 요셉을 두 배의 몫을 주게 한 장자의 몫을 주기 위한 것도 있지만 결국 이 이야기가 있었던 것이죠. 레위 지파는 나오게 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오늘 또 있습니다. 왜 그러면 한 지파를 완전히 그 열두 지파 가운데 또 따로 구분해서 계수에 들지 않을 만큼 합니까? 필요 없다가 아니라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럼 평상시에는 그렇게 큰 그게 없겠지만 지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뭐 하는 것입니까? 완전 군대를 지금 편성하는 것입니다. 적들이 어느 정도의 군인, 그저 군인 숫자인지 지금은 아무도 몰라요, 맞죠? 그 당시에는 지금 뭐 적들이 몇 명이고 우리 몇 명이고 몰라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든지 한 명이 더 늘려야 돼.
어떻게든지 군사수를 늘려야 되는데 레위 지파가 작은 수의 숫자 지파도 아니고 한 지파를 완전히 그냥 아예 그냥 싸우다가 평상시에는 성막을 지키는 게 아니라 완전히 제외를 해버렸죠. 그러면은 전쟁을 해야 할 군인들한테는 굉장한 손해죠. 근데 하나님은 꼭 그렇게 하라고 하십니다. 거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겠죠. 어떤 의미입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나오네요. 뭐 때문에 뺐습니까? 도대체 레위 지파는 오십 절에 나오네요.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예, 노는 게 아니고 중요한 일이 있어요. 운반하며 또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자, 지금 이제 군편성이 됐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편성의 지도자는 모세인 것처럼 보이죠. 모세가 아니에요. 가고 서고 가고 서고를 누구의 지도에 따라 다 하고 있습니까? 당연히 언약궤를 따라서 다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땅 파가지고 성전을 짓고 그냥 딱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막이잖아요. 계속 이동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이동해 가는 가운데서 그 성막을 걷고 그 기구들을 움직이는데 이 레위 지파가 필요한 것이죠. 맞죠? 그래서 너무 또 재미난 거는 언제 이들이 이동하느냐? 성막 이제 언약궤가 이동할 때 이동하는데, 그럼 언약궤는 어떻게 이동하는 것을 알립니까? <laughs> 언약궤가 뭐 말을 갑자기 합니까? 그것도 모세를 통해 당연히 이야기하시지만 말씀하시지만 어떻게 하시냐면 구름 기둥, 불 기둥. 참 기가 막히죠. 하나님의 임재의 표시 아닙니까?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당연히 모세의 명령과 함께 움직일 때 이제 언약궤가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언약궤를 따라서 모든 백성이 이제 내일 나오는데요. 기가 막힙니다. 가간입니다. 지파별로 유다 지파를 앞세워서 쫙 열두 지파가 줄대로 딱 배를 서서 언약궤를 앞으로, 당연히 레위 지파가 언약궤를 또 어, 모시고 가는 거니까 그러면서 쫙 가게 되죠. 맞죠? 그리고 언약궤가 이제 멈추잖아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죠? 거기서부터 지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 지성소가 그 자리가 돼버리고 그 주변으로 이제 성소가 되고 성막이 지어지고 그 주변으로 쫙 지파도 동서남북 세 지파씩 이렇게 열두 지파가 딱 서는 거죠. 내일 좀 제가 그림을 찾아와서 화면으로 좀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렇게요. 제가 무슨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이 언약궤와 성막이 계속 이동하는 것에 봉사하고 운반하고, 오십일 절 나오죠. 운반할 때는 누구만 할 수 있습니까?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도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하물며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그만큼 중요하죠. 자, 여기까지 보면은 이게 뭐 지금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뭐 언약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지금 교회당 옮길 일도 없고 매일 옮겨야 될 일도 없고 매일 머물러 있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의미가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예배만큼, 뭐 뻔한 이야기지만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예배만큼 중요한 것이 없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적, 이제 결론에 나오겠지만 영적 군사로 부름받았지만 그 영적 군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이 될 것이 무엇이냐? 오늘 말씀이죠. 예배죠. 아예 예배에 봉사하는 지파는요, 숫자 한 명이라도 지금 싸움에 지금, 지금 더 넣어야 되는데 완전히 빼서 그 성막을 보관하고 성막이 이동하는 것에 모든 심부름을 전적으로 맡길 만큼 그 예배가 모든 중심이 되고요. 그 예배 전쟁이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죠. 여호수아서 보면 더 정확하게 나오죠. 특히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어떻게 싸웁니까? 그 가장 철옹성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데 레위 지파가 나팔을 불고 언약궤가 앞서서 일곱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돌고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지 않습니까? 그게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전쟁을 하는데. 그게 바로 예배 형식이에요. 예배. 거기에서 나팔을 불고 큰 소리를 외치는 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전쟁 또한도 예배 전쟁이에요. 예배 전쟁. 그래서 이 시작부터, 전쟁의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군대로 이끄셨지만 그 군대하고 싸우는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싸움의 시작은 바로 예배고 거기서부터 시작이라는 것이죠. 오늘 그 비밀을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고요. 그러면서 우리는 언제나 여기 나왔듯이 성막을 이동하는 것처럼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다. 우리는 이 예배당에서 또한 예배하며 주님을 영광 돌리며 또 우리가 가야 될 모든 자리에서 여러분의 예배를 성, 승리하시고 그 자리에서 또한 영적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한 구절 더 보시면요. 오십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칠 것이나 또 나오죠. 오십삼 절 각 지파가 이제 내일 보여드릴게요. 동, 서, 남부 딱 세 지파씩 배열을 하고 그 지파의 모든 자기들의 이제 또 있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장막들은 어디로 봅니까? 전부 성막을 향하여 다 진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 오십삼 절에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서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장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뭐 지금은 어 무슨 지파별로 나눠진 것이 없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만인 제사장으로 모든 분들이 이 영적 군사이자 또 레위 지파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조금 더 구분된 지금에도 우리 목회자가 있습니다. 뭐 저를 비롯한 목회자가 있는데 오십삼 절을 보면서 아, 많은 책임감도 느끼고 또 반대로 너무 소중한 일을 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무겁, 무겁지만 무겁지 않은 중요한 예, 예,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구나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오십삼 절 보시면요, 증거 성막의 사방에 진을 칩니다. 그 레위인도 아시죠? 이제 언약궤 중심으로 작은 동서남북을 나누고 레위 지파에도 뭐 고핫 자손, 자손도 있잖아요. 나눠서 또 딱 사방을 두릅니다. 언약궤 사방을 딱 레위 지파가 종류별로 딱 나눕니다. 그래서 완전히 언약궤를 어, 어떻게 보면 보호한다고도 할 수 있고, 언약궤를 보호한다는 말보다도 백성들을 보호하는 것이죠. 언약궤를 심부름하면서 백성들을 보호하는, 그러면서 아까 말했듯이 외인들이 오면 아예 접근도 못하도록 죽일지라까지 나올 만큼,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다가오지 못하도록. 그러면서 이 레위인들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계속 진짜 이십사 시 주를 바라보며 심부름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오십삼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저는 이 오늘 부분이 마음에 확 부딪혀왔거든요. 맞죠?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당연히 여기에서는 문맥 그대로 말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로 가까이 와서 함부로 실수로라도 뭐 데이거나 뭘 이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두운데 막 모르고 지나가다 뭐 들어와 버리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맞죠? 그런 의미에서 그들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는다는 말도 있지만, 저는 또 다른 의미로 어떻게 메시지를 붙잡았냐. 아, 그래서 이 레위인들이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뭐 다른 의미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그런 걸 통해 또 하나님 성장해 나가시고 더 큰 계획을 보이는 게 맞죠, 맞죠. 그것을 우리가 간과하는 것은 아니지만, 레위인들이 어 무슨 기복신앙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정말로 계속 깨어서 기도하고, 그들이 뭔가 넘어졌거나 힘들어질 때 어떻게 보면 반은 레위인의 책임이다 라고 할 만큼, 맞죠? 그래서 진짜 깨어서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지금은 싸워야 될 군인들이잖아요. 군사들을 위해, 열두 지파의 군사들을 위해 계속 기도하고, 또 성전 봉사를 하고 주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일이 너무 중요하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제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마지막 오십사 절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참 아름다운 본문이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가장 나가야 될, 추구해야 될 목적이죠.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대로 행하되.
오늘 여러분과 저희가 모든 삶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행하는 그런 결단과 믿음의 순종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몇 주 전에 받은 말씀이지만 그대로 행하기 위해서는 행하기 전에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듣고 행해야겠죠. 들은 대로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행하는 것은 제대로만 듣는다면 되어질 수밖에 없고요. 또 정말 듣는다는 쉐마의 말에 행한다는 말이 포함됐잖아요. 듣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들으면 됩니까? 아, 자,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이 안 들릴 때 언제 안 들린다 했죠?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안 들릴 때도 있지만 말도 안 되는 그 사람의 그 사람을 볼 때 안 들리잖아요. 맞죠? 그 사람이 매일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매일 엉뚱한 정보를 옮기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 사람이 아무리 맞는 말을 해도 여러분 듣겠습니까? 안 듣죠. 맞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그 전하는 사람을 신뢰하는 것이죠. 맞죠? 그러면 우리가 사람은요, 아무리 신뢰되는 말을 해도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돼요. 맞죠? 잘못된 정보도 있을 수 있고 또 속에 거짓말할 수 있고 잘못된 의도로 말할 수 있으니까 사람을 믿지 마라 말이 아니라 백 퍼센트 믿을 이유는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만큼은요 백 퍼센트 완전히 믿고 신뢰하면 됩니다. 예, 그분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뿐이죠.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들으려면 그 말씀 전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조금 더 나아가면 경외해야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그 앞에 우리는요 무릎 꿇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전제되는 게 있죠. 바로 사랑입니다. 정말 존경하고 너무나 사랑하는 분의 말을 들었다면 내가 그걸 다 못할지라도 하고 싶죠. 맞죠? 우리 사랑하는 여인이 별 좀 따와라면 말이 안 되는 소리지만 진짜 따로 가고 싶잖아요. 진짜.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죠. 좀 말이 안 되는 소리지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저분의 말씀이라면 내 머리 이해 안 돼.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하지만 아니에요. 그대로 행하되. 야, 저 사랑하는 분이 나에게 말했다면 내가 내 몸이 다 무너지더라도 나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그대로 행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마음으로 걸어가야 되는데 또 뒤에 나오죠. 민수기를 보면은 그렇게 안 된 부분이 더 많이 나와요. 지금은 너무나 잘하고 있지만 또 지나가 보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더 이, 이, 더 근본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지면요 또 그게 안 되죠. 맞죠? 오늘 이 중요한 단어가 여러분 붙잡히길 바랍니다. 그대로 행하되. 그래서 이번 주에 주신 말씀처럼 절망하고 절망하라. 진짜 그대로 행하기 위해서는 들어야 되는데 뭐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 뜻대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때마다 날마다 절망해야 되는 존재. 부정적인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죄책감을 말하, 덮고 내 자신의 연약함을 막 그냥 붙잡혀 있으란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절망을 하는 거죠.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우리를 바라보면 안 되고 다른 거 주변 거 바라봐야 안 되고 그것은 절망해야 돼요. 빨리 절망해요. 날마다 절망. 오늘도 절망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기도 시간에 여러분 절망부터 해야 돼요. 그래, 역시 나는 어제까지 그래 은혜 받고도 오늘 또 안 되는 사람일까요? 우리는요. 그래서 또 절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로 그치는 게 아니라 간절히 절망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예, 예수 그리스도를, 맞죠? 우리를 구원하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간절히 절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끝입니다. 그러면 됩니다. 오늘 그런 절망하고 절망하는 시간들로 여러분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는데요. 정말 계속해서 이 기도 제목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두고 정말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두고, 우리 한국 교회를 비롯한 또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 먼저 세우신 우리 많은 일꾼들을 두고, 또 우리 새가족과 후대들, 우리가 기도해야 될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의 동역자들, 동지들, 또 후대들을 두고, 또 여러분 기도하는 많은 지금 기도의 대상자들을 두고 하나하나 한 분 한 분 생각나시는 대로, 또 여러분 기도 대상대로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민수기의 말씀을 허락받았습니다. 말씀을 들었사오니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고 그대로 주님 앞에 엎드리며 토로하며 기도하며, 또 이전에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간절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삶으로 오늘도 새롭게 재시작되게 하시고 재창조되게 하시고 새롭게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를 새롭게 주님 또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일꾼들과 또 우리 새가족분들, 아프신 가정들, 우리 후대들, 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만남들 속에 하나님, 그들의 우리의 모든 것을 오늘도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로, 또 새로운 희망과 소망으로 영원한 부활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으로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절망하고 그래서 간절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부활의 소망 아래 새롭게 시작하며 영적 군사로 그리고 영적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날마다 새롭게 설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과 후대들 위해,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우리의 모든 자리 위에, 사랑하는 영혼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